오늘 제가 할 말이 엄청 많았는데 다 줄여버리고 찬양 한 곡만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이렇게 합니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요거만 하는 거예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이것만 합니다. 이거 가사는 다 아시잖아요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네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일 절입니다. 이게 일 절만 할까요? 이 절까지 할까요? 일 절만 해요. 이거는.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넷 한번 합니다. 하나 둘 셋 넷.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예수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? 이 세상 아, 아닌데 이게 연습을 많이 했는데.
날 위해 십자가
음악이 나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, 아유, 죄송합니다.
유치원 다시 가야 돼.
얘 이거 떨리지.
일 절만.